그냥 총평이랑 제가 보면서 어땠는지랑 그냥 혹시 저희 수업 안 할 때 혹시 비하인드가 있는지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선생님들에 대한 비하인드?
네, 제가 이 친구들이 어떻게 생각했는지 <laughs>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독설도 상관없습니다.
예.
저 따끔하게 피드백을 위해서 한 거라서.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는 없었어요.
네, 혹시 찍고 있나요?
아이들이. 네. 이제 그럼 시작.
네, 해주세요.
<laughs> 네. 일단 선생님들 너무 감사했고요. 제가 제일 인상적이었던 건 선생님들이 너무 수업 계획을 잘 짜가지고 오셔가지고 아이들 수준에 맞게 잘해주시고 피드백도 잘해주셔갖고 사실 아이들이 좀 편차가 좀 있었는데도 재미있게 수업을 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교사인 입장에서 봤을 때도 정말 잘하셨고요. 더더욱 좋았던 거는 중간중간에 아이들한테 보상을 해줬던 것이 아이들에게도 굉장히 좀 좋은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
그리고 또 선생님들이 이제 역할을 분담을 하셔가지고 앞에서 진행해 주시고 또 나머지 선생님들은 그 부족한 아이들 이렇게 중간중간 봐주셔가지고 아이들이 좀 그래도 잘 적극적으로 잘 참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훌륭한 팀워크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예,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아, 네. 네.
저기 뭐죠? 아이들이 선생님들에 대해서 그렇게 막 어머 힘들었어요, 어려웠어요, 뭐 이런 얘기들 전혀 있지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예, 너무 너무 잘하셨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사실 이렇게 오셔서 해주는 수업이 처음이었거든요.
잠깐만요. 네.
네, 처음이었는데 진짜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내년에도 저는 또 막 신청하고 싶은.
감사합니다.